Hello everyone. Welcome to 기초 튼튼 English Playground. 저는 여러분의 도움이 윤아 선생님 and I'm your English teacher Olivia. 우리 함께 영어의 기초를 튼튼하게 다져볼까요? 올리비아 선생님, 오늘 배우게 될연속자음이 무엇인지 궁금해요. 이 k a y I'll show y 이 u today's consonant blend. 스크. 이번 시간 연속 자음은 S-K입니다. 그럼, SK로 시작하는 남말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오케이, 렛츠 스타트! 2권, 철자와 소리를 익혀요. 3단원입니다. Book 2, Chapter 3 교재의 68쪽을 펴보세요. 올리비아 선생님! SK, 소리, 들려주시겠어요? 스크스크스크스크스 크로 시작하는 k 말들을 듣고 따라해 보세요. 스크 SK, skate, sk, skirt, sk, skirt, sk, sky, sk, sky. 1번, SK로 시작하는 난말들을 읽고 빈칸에 써보세요. skate sk skate sk skirt sk skirt sk sky sk sky 잘했어요 Yvonne. 오른쪽 그림을 나타내는 낱말을 찾고 읽어보세요. 선생님이 보여주는 S.K.로 시작하는 이 그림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스키죠. 올리비아 선생님을 따라 읽어볼까요? 스크 스키 스크 스키 이번에는 단말 퍼즐에서 스키를 찾아 동그라미 표해 보세요. 스키 스키 선생님과 함께 여러분이 찾은 단말을 확인해 보겠어요. Ski는 바로 여기에 있었네요. Okay, we learned words starting with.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r i g h t k e e p i n m i n d 오늘 배운 소리 규칙 잊지 않기로 해요. 올리비아 선생님, 오늘 배우게 될 연속 자음이 무엇인지 궁금해요. o k a y i l l s h o w y o u t o d a y s c o n s o n a n t b l e n d 이번에 만나보게 될 연속 자음은 St입니다. S T입니다. St. 그럼 S T로 시작하는 남말 친구들을 만나러 떠나볼까요? Okay, let's start. 이권 철자와 소리를 익혀요. 3 단원입니다. Book t o 챕터 3 교재의 69쪽입니다. 올리비아 선생님, ST 소리 들려 주세요. 로 시작하는 단말들을 듣고 따라해 보세요. St, star st, star star stamp st, stamp st, store st, store 1번. 스티로시작 하는 단말들을 읽고 빈칸에 써 보세요. St, star st, star star stamp st, stamp, st, stamp st, store Store. 잘했어요. 2번 오른쪽 그림을 나타내는 낱말을 찾고 읽어보세요. 선생님이 보여주는 S T로 시작하는 이 그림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Start죠. 올리비아 선생님을 따라 읽어 볼까요? St. Start. St. Start. 이번에는낱말 퍼즐에서 start를 찾아 동그라미표 해 보세요. 스타트, 스타트. 선생님과 함께 여러분이 찾은 낱말을 확인해 보겠어요. 이번 시간엔 st로 시작하는 연속 자음에 대해 공부해 보았습니다. Okay, we learned words starting with st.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Right, keep st in mind. 오늘 배운 소리 규칙 잊지 않기로 해요.